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7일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뿌옇고 이런 거 말고요. 이제는 <laughs> 다육이 입장에서 날씨가 많이 해가 뜨거워서 와, 너무 덥다 이런 날씨도 아니고요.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서 좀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 뭐라 무슨 깨끗한 얼굴 씻고 샤워하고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요. 그리고 걸어오면서 지금 한참 저희 단지에도 꽃이 피고 이러는데요. 그쪽에 있는 아이들도 얼굴을 깨끗하게 씻은 듯하게 해서 꽃이 너무 깨끗하게 펴 있더라고요. <laughs> 다육이들 얼굴을 보니까 반질반질 윤이 나는 것이 몸 단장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비를 통해서 이제 꽃대를 물고 있었던 아이들, 꽃 피려고 하는 아이들이 이제 몸을 회복하면서 <laughs> 요렇게 꽃대를 많이 맺힙니다. 요 아이도 지금 작은 화분에 새 아이가 더부살이는 하고 하면 안 되죠. 군생이니까 껴서 살고 있는데요. 요렇게 꽃대를 두 개, 이제 여기에서만 올라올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꽃대를 많이 물고 있어요. 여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얘도 꽃대가, 얘도 보였던 것 같은데, 여기 릴리 뷰티도 빗물을 많이 먹었나 봐요. 제가 준 물도 있잖아요. 비 오기 전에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데리고 가서 샤워기로 물 주고 했을 때는요, 물 반응이 그닥 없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비 올 때 얘가 이렇게 입구가 다 막고 있는 것 같아도 물이 떨어지고 하면 잎장에서 물이 이렇게 모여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밑에 바닥까지 가나 봅니다. 그래서 얘가 상면에서 물을 줘도 화분이 졌더라고요. 지금 비가 하루 왼종일 온 것처럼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먹는 빗물 관수에 얘가 더 통통해졌습니다. 잎장이 하엽이 질려나 했더니요, 하엽지지 않을 것 같아요. 밑에까지 잎장이 다 단단하게 물 반응을 하고요. 요렇게 활짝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어요. 혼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고 있으니 <laughs> 언제 이뻐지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뻐지면 어떻게 달라지는 얼굴이 될지 그것도 또한 궁금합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큰일 날 뻔했어요. 파리가, 와, 제가 서 있는 자리에 문을 좀 닫아야 될 것 같습니다. 파리가 엄청 빨라요. 새입니다, 새. <laughs> 그냥 바로 치고 들어올 기세예요. 와, 진짜 또 황금파리라고 하죠, 우리가. 여기에 있는 샬롯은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 이 아까 보여드렸던, 얘가 저기 요쪽에 있는 아이가 샬롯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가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이 샬롯처럼 꽃대를 밑에 물고 있었는데요. 이만큼 또 올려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네요. 아우, 너무 이쁩니다. 계속 못난이 얼굴만 있는 것 같아서 속상했던 아이인데요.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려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하엽이 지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하엽은 금방 지지는 않을 건데요. 생장점에서 잎장을 많이 내줘서 얼굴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조만간 다육이에게 조만간은 1년이죠. 1년 <laughs> 사이에 더 이뻐질 거라고 봐요. 지금부터 계속 잎장을 내주면요. 한 요만큼, 그러니까 요 두 단 정도가 뒤에 더 앞쪽에서 생기면서 뒤로 밀려날 것 같아요. 요렇게 예뻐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번에 이 진주 목걸이가 아주 좋았을 겁니다. 진주 목걸이는 물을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잖아요. 거기에다가 비까지 내려주는 아이, 이제 시기가 되어서 비도 흠뻑 먹은 상태에 계속 위에서 물 뿌려주는 상태라서 얼굴이 빵빵합니다. 이렇게 빵빵하게 물을 먹고요. 잎장을 이제 만들어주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여기 중간에 잎장을 많이 떼어져서 하엽이 너무 많이 져서 좀 이쁘지 않은 상태죠. 얘도 좀 분갈이 해주고 흙갈이를 해준 상태인데 요렇게 중간을 채우지 못하고 계속 하엽이 집니다. 새로운 잎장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데 또다시 여기가 헐빈해지겠어요. 다시금 끊어서 위로 올리는 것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숱이 많이 없죠? 처음에 분갈이하고 나왔을 때 참 예쁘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분갈이할 때요. 얘가 처져도 그냥 예쁜데요. 여기 중간이 메꿔지면서 처져야 되는데 계속 중간이 말라갑니다. 아이고, 물을 제때제때 잘 챙겨주면 좀 덜 할 텐데 제가 자꾸 깜빡깜빡해요. 그리고 여기 라즈아가도 지금 물을 상당히 색감을 많이 뺐죠. 색감 한참 이뻐가지고 그랬을 텐데요. 아우, 정말 단단하게 물 잘 먹었습니다. 제가 주는 물 갖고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물 주고 해도 얘는 너무 입구를 막고 있어서 옆으로 제껴가면서 물을 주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빈 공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천천히 떨어지는 물을 오래도록 얘가 빗물을 잎장 사이에 모아 모아서 땅으로 떨어뜨려 줘야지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요번에 비가 얘한테 보약이 될 겁니다. 아유, 예쁜 얼굴로 자라주길 바라보고요. 조금만 얼굴을 조금 줄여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사보에나인데요. 아직 어린둥이입니다. 얘도 지금 색감이 맑은 색감이 들어오지 않고 물 들어오는 게 아직 좀 느려서요. 올해는 다져지고 내년쯤에 보여줄까요? <laughs> 그래도 지금 얼굴이 너무 이뻐서 계속 보게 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아이고 진상손님 여기 있는 핑크다나가 얼굴을 계속 이 입장을 유지한다 했잖아요. 좀 많아지려나 했더니 하엽이 한 장 지고 한 장 지고 합니다. 얘는 어쩔 수 없는 아이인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줘야 할까요? 이 자리를 요 아이한테 주기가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얘도 노력하고 있겠죠. 기회는 <laughs> 줘야 되는데 아이고 합니다. 보면 볼수록 에그에그. 그 다음에 얘는 킹 코로스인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이 아이를 제 친구한테 심어달라고 해서 경매를 받아서 3,000원인가 경매를 받았을 거예요. 너무 예쁜 아이로 데리고 왔다가 고생 좀 하고 다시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그래도 생장점에서 이렇게 예쁨을 다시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작년에 여기 겨울에 들어올 때 얼굴이 한참 못난이었거든요. 지금 물을 얘가 월요일부터 비가 오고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이제 서서히 물 반응을 합니다. 뿌리 상태가 좋거나 정말 건강한 아이들은 비 먹고 화요일부터 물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긴 하더라고요. 이 반질반질한 윤나는 요 아이들의 얼굴을 어찌합니까? 프라다가 너무 이쁩니다. 프라다가 예뻐요. 요즘에 제가 아까 저기 뭐지? 크리스탈 뷰티처럼 그렇게 잎장이 프리끼가 생기는 그 분가로 있는 애 하나를 데리고 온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 아이 하나를 주문하면서 프라다가 또 나와 있더라고요. 손길이 얼마나 많이 가든지 참았습니다. <laughs> 더 이상 데리고 오면 안 되니까 꾹꾹 참고 꼭 저한테 없는 아이들로 비교해서 키워보고 싶은 아이들로만 꾹꾹 집어보고 데려오려고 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골드 젤리인데요. 제가 분명히 골드 젤리 군생도 있었거든요. 그 군생이 지금 어디 갔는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나와 있나? 기억을 못하고 있네요. 여기에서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골드 젤리가 잎장 두 장을 하엽을 질 것 같아요. 여기 한 장, 반대쪽에도 한 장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도 생장점에서는 예쁘게 지금 모아지면서 잎장을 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보면 볼수록 예쁜 아이 골드 젤리. 원래 이렇게 생긴 아이들 좀 색감이 너무 맑거나 붉은기가 나오지 않는 아이들은요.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딱 볼 때는 요 아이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보다는 요런 아이가 눈에 띄죠. 요렇게 예쁘고 색감이 분홍분홍 들어오고 빨갛거나 요렇게 화려한 색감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계속 키우다 보면 요렇게 맑은 아이가 예뻐지기도 합니다. 너무 예뻐요. 비교 사실을 해줘야 얘는 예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있어주는 거 베르테르입니다. 베르테르는 아유, 언제 봐도 예쁘죠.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어쩜 이렇게 분가루도 맑게 있고 분가루가 있는데도 깨끗하다는 느낌이요. 너무 곱상하게 잘 커주는 아이라 다시 한번 눈길이 가는 아이입니다. 여기 프라다는 반질반질한 느낌이 있다고 하면요. 얘는 뽀사시한 분을 발라서 예쁘게 화장하고 어디 갈 것 같아요. 요렇게 예쁜 아이가 얼굴을 조금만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가 초심인데요. 초연이 있고 초심이 있죠. 예쁩니다. 얘가 이렇게 통통한 아이로 자라주는 아이인지 모르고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요. 얘도 입장이 좀 두툼하고 예쁩니다. 지금 얼굴을 좀 줄인 상태예요. 요 상태로 전체적으로 좀 커 있었고 한 단이 더 많았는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얼굴을 줄이는 상태입니다. 얘가 처음엔 저는 얘가 이름을 기억을 못해서 얘가 누군가 했어요. 알고 봤더니 초심이네요. 예쁜 아이의 이름을 자주자주 불러줘서 이름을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예쁜 아이는 여기 있는 에케문스톤이죠. 에케문스톤은 미인 중에서 문스톤도 너무 이쁘고요. 문스톤이라는 이름 들어가는 아이들이 순둥순둥한가 봅니다. 너무 잘 커줍니다. 예쁜 아이로 이렇게 있고요. 좀 하엽이 져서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봐줄 만한 얼굴이라서 <laughs> 예쁜 얼굴로 들어갑니다. 요렇게 색감도 예쁘죠. 요 아이 좀 큼직큼직하게 커서 자구도 좀 달아주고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터치미도 좋아하고 여기 있는 골드 매직잼 골드 요런 아이도 좋아하고요. 레티지아도 좋아하고 막 하는데요. 요런 종류의 아이들을 다 좋아를 하는데 얘네들이 저한테 조금 싫은 내색을 합니다. 햇볕을 많이 요구를 해서 내놓으면요. 좀 이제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거겠죠. 타고요. <laughs> 저희 집에서는. 그렇다 해서 이제 물도 많이 준다고 잘못 줘버리면 이제 입장이 좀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제가 키우기에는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물을 또 너무 굶기면 안 될 것 같아서 얘는 그러니까 얘를 적당하게 예쁘게 큼지막하게 키우는 아직 물관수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은 좀 자주 주려고 하는 중이에요. 입장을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좀 고민스럽게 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요런 아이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좀 많이 탔죠. 요렇게 탔는 얼굴들을 지금 회복하고 있어요. 이제 햇살 적응을 다 해서 더 이상 타는 건 없을 겁니다. 얘도 이렇게 단단하게 그래도 <laughs> 단단하고 아직까지는 얼굴 크기 비례 뭐 단수 차이 이런 게 비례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예쁩니다. 언제 안 이뻐질지 정말 모르죠. 여기 있는 아이는 핑크팬더인데요. 예쁩니다. 핑크팬더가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지금 얼굴을 중심 생장점에서 이제 얼굴 자구마다 다시 시작합니다. 원래 이렇게 컸던 아이인데요. 저희 집에 와서 다져지면서 다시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들었었나 봐요. 제가 물관수 주는 것도 좀 다르고 너무 땡볕에 놓으면서 물도 제대로 주지 않고 하니까 애들이 좀 얼굴을 빡빡 줄이는 게 아닌가 싶고요. 여기 있는 외두로 러우 하나를 꽃송이 같이 너무 이쁜 아이를 데리고 왔었잖아요. 얘는 완전한 러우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탄 흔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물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정말 단단합니다. 안 제껴져요. 요 정도 되는 잎장이면 이렇게 제껴져야 되거든요. 안 제껴지고 흔들거리기만 합니다. 여기는 매직잼 골드 너무 이쁘죠. 근데 이 아이도 태웠어요, 제가. 아이고, 여기저기 태우고 잎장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레드 롱기시마인가 그럴 거예요. 이 아이는 이제 다른 롱기시마를 제가 잘 못 키웁니다. 롱기시마를 데리고 오면 제가 얼굴을 계속 줄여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다른 어떤 분들도 이제 롱기시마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 거 들어보면 좀 까칠하다, 까다롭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 이제 키우시는 분들도 레드 롱기시마는 좀 약간 무난하게 그 중에서도 키울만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제가 키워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롱기시마 얼굴도 좀 많이 보이죠? 요렇게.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나 어디서 봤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롱기시마 군생이 너무 예쁜 아이를 마주한 적이 있는데요. 아, 이거 못 데리고 오겠더라고요. 너무 이뻐서 데려오고 싶어도 너무 까칠하게 저한테서 반응을 보이는 아이인지 아니까 쉽게 손이 가지 않습니다. 매번 그 뭐죠? 실패 보고 실패 봐도 다시금 시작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요. 더 이상은 <laughs> 얘 이렇게 진상 부리는 요런 다육이는 키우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그게 롱기시마입니다. 여기 춥스가 지금 요렇게 있는데 지금 춥스 합식해 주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물도 요번에 많이 주지 않았어요. 얘만 살짝 목만 축여 놓고요. 얘를 뽑아서 산 쪽으로 밀고 밑에다가 두 송이를 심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안 하고 있네요. 말만 계속 하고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뻐요. 예쁘다는 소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을 다육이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시죠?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다 여러분들이 보신 거라 제가 따로 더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것 같아서 영상 찍을 때마다 조금 찔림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드라큘라가 빨리 회복을 했으면 좋겠어요. 드라큘라 저 많이 좋아하는데 요번에 얼굴을 많이 태워서 얼굴을 많이 줄인 택입니다. 생장점에서 빨리빨리 열심히 입장을 내줘야지 되는데 지금보다 얼굴이 2배가 되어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 아이도 물들면 참으로 맑은 아이입니다. 예쁘고 빨갛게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에서는 요런 아이들이 원래 자기 색감을 내는 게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색감을 잘 내어주는 아이 같으면 괜찮은데요. 그게 아니고서는 <laughs> 정말 쉽게 물이 들어오지 않아요. 다육이들이. 햇살 때문에 그럴까요? 얘가 칼리스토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름표가 지금 보이지 않는데요. 저는 칼리스토랑 소울엔이랑 요런 아이들의 얼굴이 구분이 잘 안 가요. <laughs> 얼굴이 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도 제가 키운 지가 5년째인데 예뻐지는 얼굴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요렇게. 그리고 길바가 한쪽 얼굴을 치우쳐가면서 목대를 키워가면서 하엽도 져가고 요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길바도 예쁘게 키워놓으면 참 이쁜데 제가 길바도 너무 못 키우는 거죠. <laughs> 근데 순둥하기는 겁나 순둥합니다. 이게 얘도 작년이 예뻤던 것 같아요. 올해는 좀 못난이 얼굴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미나입니다. 미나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 아이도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예쁘던데 저희 집에서는 그냥 살아가는 아이 같아요. 예쁨을 보여주는 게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집에서 좀 순둥하고 예뻐지는 다육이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요 미나가 잎꽂이도 잘 되고 다 되는데 저는 얘가 약간의 진상에 가깝습니다. 깍지가 좋아해요. 깍지도 좋아하고 물 관리는 지금 어느 정도 안정이 됐기는 했는데요. 예쁜 단수를 만들어주는 게 쉽지 않고 좀 어쨌든 조금 까칠해요. 편한 다육이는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만 그런 건가요? 그렇고요. 여기 있는 여기 황비앙, 미니 황비앙이라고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진짜 순둥합니다. 보기에는 쬐끔해서 수형이 너무 작죠. 저도 처음에 얘 받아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애기들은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작아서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애기들 얼굴이 더 작았겠죠. 여기 보이지가 않나요? 요렇게 들어가서 볼까요? 요렇게 되어 있는 아기인데요. 어떤 얼굴에 많이 닮은 격이 보이죠. 근데 요런 아이들을 제가 별로 그닥 좋아하지 않았던 수형이고 좋아하지 않은 얼굴 형태인데요. 너무 순둥해서 요런 아이는 하나 만나보시면 데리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제게 좀 작아서 그렇지 제가 본 거는 어느 정도 크기가 이거보다는 3배 정도 되는 아이였거든요.
제가 잘 못 키워서 그럴까요? <laughs> 너무 작습니다. 그래도 저희 집에서 요 작은 화분에서요, 많이 순둥순둥하게 그렇게 하엽도 많이 지지 않게 요렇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이쁜 아이들은 여기 있는 작은 아이죠. 지금 여기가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넘어오기가 힘들어서요. 여기 이쪽에 있는 아이가, 왼쪽에 있는 아이가 로또고, 얘가 뭐죠? 얘가 플로리디티입니다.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로또도 진짜 타는 게 잘 없었던 아이인데요. 얘도 너무 베란다에서 오래 있었나 봅니다. 베란다에 있다가 나왔더니 요렇게 탑니다. 지금 잎장들이 다 힘이 좋아서요. 제 손가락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런 하엽도 떼주고 싶은데, 아이고 잡혔다. 떼주고 싶은데 잡히지가 않아요. <laughs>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요렇게 요 아이 좀 힘이 없어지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에 와, 힘이 너무 좋네요. 지금 물 반응을 너무 다 잘해서 제가 다육이 볼맛도 나고 보기에 행복합니다. 로즈베이가 지금 탄 얼굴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너무 안 이쁠 것 같아요. 와, 근데 건강함은 진짜 1등입니다. 1등. 제가 얘를 관리를 요번에 잘 못해줘서 이렇게 탄 거죠. 얘는 타는 흔적, 요것도 하엽지고 다 하면 저긴데 너무 예쁜 얼굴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전화기가 자꾸 울려서 제가 말이 버버벅합니다. 여기 있는 하엽도 지고 하면 딱 되는데, 요 예쁜 얼굴을 어떡하죠? 근데 제가 이렇게 상처를 줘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참 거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얘가 초연이지 싶어요. 어떻게 보면 초연이 루돌프하고도 좀 닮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연이 지금 물 반응 너무 잘하고 물을 너무 빵빵하게 먹어서요. 잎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잎장 몇 개가 떨어진 상태에 있어요. 얼굴 형태의 균형은 조금 작아진 택이지만 잘 크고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와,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아모르 파티가 이렇게 이뻐요. 물 반응 너무 잘했네요. 얘가 얼굴이 작아져서 좀 걱정되기는 했는데요. 얘는 잎꽂이도 어느 정도 잘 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얘를 잎꽂이를 아직 해보지 않았습니다. 아모르 파티가 너무 예뻐도 저는 데리고 오면 아모르 파티, 아이스크림, 프리티 우먼 요런 아이들을 너무 좋아를 하는데, 얘네들이 잎장 관리를 제가 너무 못 해주는 것 같아요. 잎장을 매번 해마다 계절 바뀌고 이럴 때마다 조금씩 작아집니다. <laughs> 그래서 좀 안타깝고요.
요 아이 얼굴을 진짜 빵빵하게 지금보다 두 단, 세 단이 많았을 때 생각해보면 지금 형편없는 얼굴인데요. 아직까지 위에서 이렇게 보기에는 괜찮죠. 잎장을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이 목대가 조금 많이 길어진 편이고요. 올해 장마는 또 잘 이겨내야 될 텐데 조금은 걱정해 봅니다. 테슬라도 여기에서 너무 이뻐요. 테슬라도 지금 원래 테슬라가 딱 보면 얘네들도 약간 이미지가 링컬 마리아 금이랑 장미, 연두장미랑 그 다음에 테슬라랑 좀 이미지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얘도 정말 이렇게 엠보라 그래야 되나요? 약간 울그락불그락 하는 얼굴들이 이렇게 생기나 봅니다. 물을 잘 주면 이런 게 없을 것 같은데 얘도 물을 제가 조금 주는 걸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얘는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핑크 크리스탈하고 크리스탈 로즈하고, 또 크리스탈 뭐가 또 있는데 또 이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케라리언인가? 하여튼간에 좀 비슷비슷한 얼굴들이 있죠. 색감만 조금 단계별로 하나는 연하고 하나는 조금 진하고 하나는 조금 더 진하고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얼굴 생김새가 얼마나 닮았는지 구분하기가 조금 힘들기도 합니다. 얘가 트윈베리가 아니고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왜 자꾸 트롬소가 생각날까요? 트롬소 말고 네 글자 아이가 있는데 요렇게 잘 커줍니다. 얘도 분갈이를 안 해준 지가 3년이 넘어갑니다. 4년? 3년 정도가 넘어가고 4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요렇게 잘 커주는 거 보면 다육이는 영양가 많은 흙에다가 해주면 물론 잘 크지만 거기에만 집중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육이는 크는 자리, 환경이 얘네들 키워주는 게 절반 이상인 것 같아요. 요렇게 잘 있어주고 <laughs> 너무 이쁩니다. 여기 있는 아이가 케라리언입니다. 여기 케라리언 얼굴 붉은색을 빼고 보신다 그러면 요렇게 보면 생김새가 많이 닮았죠. 얘가 좀 얼굴이 커서 좀 달라 보이시나요? 저는 얘네들이 얼굴이 너무 비슷합니다. 케라리언, 얘가 또 핑크 크리스탈하고도 좀 많이 비슷해요. 요렇게 제가 항상 얘가 핑크 크리스탈인지 얘가 케라리언인지 헷갈려서 말을 다르게 얘기할 때도 많더라고요. 저는 이제 아이고, 여기에 있는 아이가 푸시케고요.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저번에 얘기를 다 드렸던 아이인데 계속 오래도록 보여드리죠. 예쁨을 그냥 요렇게 쭉 보면서 그냥 오늘 하루 요렇게 해본다라고 하고요. 저는 분갈이를 오늘 몇 개만이라도 좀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대기하고 있고 뽑아놓은 아이들 지금 한참 3주가 뭐야 4주가 다 되어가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을 분갈이 좀 해주고 심어주고 또 단돌이 해줘야 될 거를 영상 찍고 난 다음에 하려고요. 그런 영상들을 같이 찍었고 하고 싶은데요. 지금 여건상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자리가 너무 좁아서 이거 카메라 거치대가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자꾸 방향이 돌아가고 그러더라고요. 누가 찍어주거나 그러지를 못해서 제가 그냥 혼자서 찍고 결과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영상도 찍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그걸 잘 못하네요. 여기 있는 아이도, 여기 있는 아이가 얘가 쌀로고요. 얘가 좀 비슷하죠. 뒷잎이 요렇게 들어오는 게 벤바디스도 약간 살짝 뒤에가 요렇게 줄지면서 붉은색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요런 것처럼 얘도 얘랑 얘가 쌀루고요. 얘가 블루마틴인데요. 요 아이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뻐라 하는 아이를 여기에서 또 봅니다. 얘는 카를라예요. 카를라 너무 이쁘고요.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작은 캔통에 사는데 큰 캔통에 사는 아이들 얼굴보다 더 큽니다. <laughs> 이 아이 분갈이 해줘서 좀 뿌리를 숨쉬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연지곤지입니다. 저는 지금 물드는 거에서 제일 관심사가 많은 게 연지곤지거든요. 여러분들의 연지곤지는 제대로 색감이 들어왔나요? 저는 아직까지 요 정도 되는 색감으로만 만족하고 보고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색감이 크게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많이 들어오신 분의 색감을 보면 연지곤지 너무 이쁘더라고요. 빨리빨리 색감 물들어서 저도 그런 얼굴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디든가 모르게 놀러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laughs> 마음을 다육이 보면서 놀러 왔다 생각을 하고 꾹꾹 눌러가면서 책상에 앉아서 바깥을 바라보고 창들의 얼굴을 바라보고 매번 위안을 삼으면서 일을 한번 해본답니다. 여러분들도 쉬엄쉬엄 일하실 때도 조금씩 다육이 한번 얼굴 보고 스트레스도 풀고 아이 예쁘다 한번 해주시면서 오늘도 하루 마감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행복하게 다육이랑 함께하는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